우리 박 대통령의 사면은 좀 늦었지만 환영합니다. 그리고 건강이 좀 안 좋으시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하여튼 좀 빨리 건강을 좀 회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검찰에 계셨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 형 집행정지 불허하셨었는데 그때랑 지금 입장이 어떻게 바뀌신 건지 궁금합니다.
네. 그건 제가 불허한 것이 아니고 형집행정지위원회에서 검사장 그 결정을 따라야 하도록 법에 돼 있기 때문에 그 위원회 전문가 의사들이 형집행정지 사유가 안 된다 해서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. 네. 참 아까 이명박 대통령 안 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셨나? 그래서 국민 통합의 관점에서 좀 판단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.
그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뿐만 아니라 복권 조치까지 됐잖아요. 그럼 이제 뭐 정치를 앞으로 하실 수도 있을 텐데, 뭐 복당 여론이 있다면 뭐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일단 건강 먼저 회복하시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? 너무 앞서 나가는 것보다. 네.
일각에서는 이석기 한명숙 석방을 대한 반발을 좀 없애기 위한 박근혜 사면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는데.
글쎄 박근혜 대통령의 그 사면 문제를 무슨 이석기, 한명숙 이런 분들의 그 조치하고 연결해서 생각하는 거는 좀 마땅치 않다고 저는 봅니다.
이 정도 하시면 오늘 질문 좀 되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시죠.
혹시 사면되면 박근혜 전 대통령.
자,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.